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마지막 달 12월 달에 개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달은 한 해를 마무리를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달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기운들이 다가올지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달 개띠 여러분들에게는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직장 내에서 변화라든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크고 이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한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특별하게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표현을 하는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생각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내 뜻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달입니다. 특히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아질 수가 있으니 책임감을 가지시고 행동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한번 충분히 생각도 해보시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나쁠 것은 없습니다. 금전 재물운에서는 조금의 기복이 따를 수는 있습니다. 충동적인 이런 소비는 줄이시고 미래를 위한 저축은 늘려가는 것이 중요해 보이는 달입니다. 12월 달에는 예상치 못한 이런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 재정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가족이나 가까운 이런 사람들과의 금전적인 이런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보다는 장기적인 재정계획을 세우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작은 이런 손해에 집착하기보다는 미래의 큰 이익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는 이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연애운에서 보면은 비교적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혼자 계신 개띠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친구 소개를 통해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기회를 잘 활용을 한다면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미 연애 중이시거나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파트너 관계, 가족 관계, 이해와 소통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서로의 감정 잘 헤아리고 배려하는 이런 마음 필요할 것입니다. 이달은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는데 초점을 맞추어 간다면 관계들이 더욱 돈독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한 편이지만 겨울철 날씨로 인해서 면역력이 약해질 수가 있으니 주의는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감기나 독감 같은 겨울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적절한 운동, 영양 섭취를 통해서 건강을 관리해 보십시오. 운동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적어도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든지 산책을 통해서 체력을 유지해 나가려는 노력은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마음의 안정을 찾는 그런 시간도 필요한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12월 달에 중요한 키워드는 균형일 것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에게는 직장생활, 재정관리 문제, 인간관계 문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뭔가 균형을 맞춰가는 것이 중요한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한 해의 끝을 정리해 나가는 그런 마지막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한 가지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전반적으로 고르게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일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잘 맞춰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일에 몰두하다 보면 정작 나에게 중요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놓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업무와 인간관계 모두에게 적절하게 시간을 이렇게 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업이나 자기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런 개띠분들에게는 이 12월 달은 좋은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에 쌓아왔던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고, 새로운 지식들을 습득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뭔가 큰 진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무슨 자격증을 준비한다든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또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성과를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완벽함을 추구하려다 보면은 뭔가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적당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의 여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이고, 가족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들이 예상이 됩니다. 가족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면서 그동안에 쌓여왔던 오해나 이런 갈등들을 풀어낼 수 있는 좋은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가족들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관계를 회복하시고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달로 활용해 보십시오. 이 시기에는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간다든지 특별하게 무슨 이벤트를 한번 계획해 보는 것도 아주 좋겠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그동안에 바쁘다는 핑계로 놓쳤던 이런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띠 여러분들에게는 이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에서 새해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와 겹쳐 있으니 지나간 이런 시간들은 한번 되돌아보시고 성취했던 것들과 배운 것들을 한번 정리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내년을 위한 이런 계획을 세우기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12월의 이 마지막 달을 특별하게 보내면서 새로운 시작을 향해서 내 마음에 다짐을 하는 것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번 이 마지막 12월 달에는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이런 시간을 가지시고 내년에 대한 희망과 목표를 다시 한번 다져보도록 하십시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무언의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